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심상치 않습니다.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에 발을 깊숙이 넣었지만 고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. ICBM을 실험 발사하는 영상을 일부러 노출하면서까지 전쟁에서 열세에 빠진 상황을 은폐하는 듯 합니다. 우크라이나와의 시가전이 꺼려져 주요 지점까지 접근을 못하고 있는 상태라는 소식도 있습니다. 사실 첫 침략 템포와는 달리 매우 슬로우 템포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미 국무장관은 젤렌스키와 회담을 갖는 등 미국이나 서방의 지원 체제도 점점 공고히 되고 있습니다. 러시아의 기세가 꺾인 것은 흑해함대의 기함 침몰도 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러시아가 인적 피해를 처음으로 인정한 사례입니다. 소식통에 따르면 러시아 측은 27명이 실종됐다는 뉴스를 전했습니다. 뼈아픈 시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이러한 비극적인 피해 상황은 전쟁이 길어지면서 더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. 잔인한 대가를 치를 시간이 더 길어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.